2025년 8월 29일 금요일 새벽기도입니다. 누가복음 13장 1절부터 5절입니다. 바로 그때 몇몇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해서 그 피를 그들이 바치려던 희생제물에 섞었다는 사실을 예수께 알려드렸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런 변을 당했다고 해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다. 또 실로암에 있는 탑이 무너져서 치어 죽은 18사람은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죄를 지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다. 아멘. 다른 사람의 고난이나 불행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불행한 것이 감사하다, 뭐 그런 건 아니고, 누가 불행하고 누가 힘들고 누가 아파하는 모습을 보면서 야, 나는 저렇게 불행하지 않으니 얼마나 감사하냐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따지고 보면 다를 게 없어요. 남의 불행으로 자기의 행복을 확인하면서 감사하는 거니까 결국 남의 불행을 두고 감사하는 것이잖아요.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반응을 보면 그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들은 갈릴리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빌라도가 그들을 학살했다는 소식을 예수님에게 전해줍니다. 그들의 의도가 무엇이었는지는 분명하게 알 수는 없어요. 아마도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분노하게 하려고 그런 이야기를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십니다. 학살을 한 빌라도에게가 아니라 이 이야기를 전해주는 사람에게 화살을 겨냥하십니다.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런 변을 당했다고 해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다. 예수님은 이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이들이 단순히 빌라도를 비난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갈릴리 사람들이 학살당했는데 그게 그 사람들의 죄 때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은 의롭기 때문에 그런 일 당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족하고 안심하고 나 스스로 의롭다고 자랑하고 이런 마음이 그들에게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아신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 부분을 나무라십니다. 다른 사람의 불행이 그 사람의 잘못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물론 그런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하나님이 판단하실 일이지 우리가 판단할 일은 아니에요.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얼마든지 있어요. 누구보다 신실하게 믿음 생활 잘했는데 어려운 병에 걸릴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교회도 잘 섬기고 어려운 사람도 많이 도와주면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선한 일을 열심히 하던 사람이 큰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걸 보면서 그 사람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죄 지어서 그래. 회개하지 않아서 그래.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이유는 자기는 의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자기 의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쉽게 남을 정죄하고 비난합니다. 마치 자기가 하나님이기라도 한 것처럼 남을 심판합니다. 그런 사람은 의로운 게 아니라 교만한 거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런 사람이 비난하는 고난당하는 사람이 회개해야 되는 게 아니라 고난당하는 사람을 보면서 비난하고 정죄하는 사람이 회개해야 한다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또 실로암에 있는 탑이 무너져서 치어 죽은 18사람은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죄를 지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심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너희가 남을 심판하는 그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하실 것이요, 너희가 되질하여 주는 그 되로 너희에게 되어서 주실 것이다. 어찌하여 너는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네 눈 속에 있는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남에게 말하기를 네 눈에서 티를 빼내줄 테니 가만히 있거라 할 수 있겠느냐? 위선자야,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래야 네 눈이 잘 보여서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줄 수 있을 것이다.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를 심판하시지 않을 것이다. 남을 정죄하지 말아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정죄하지 않으실 것이다. 남을 용서하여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남의 아픔을 보면 함께 아파하면서 울어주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남의 고난을 나의 행복의 이유로 삼지 말아야 됩니다. 그건 사이코패스 같은 그런 거 아닐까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공감하고 예수님처럼 동정하는, 그래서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어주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